자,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내신 포인트라고 찍었고요. 내신 포인트. 자, 우리가 내신 포인트를 찍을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은 요걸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아, 삼 차 방정식의, 삼 차 방정식의, 방정식의 무슨 개수? 근의 개수. 삼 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가 중요하겠다. 디귿다, 안 디귿다? 디귿다? 괜찮겠다? 자, 그래서 이 삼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근 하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. 근 하나 정도 모르면 안 돼, 얘들아. 그치? 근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바로 우리가 학생들 영이라고 했을 때 첫 번째, 첫 번째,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할게, 얘들아. 그치? 자, 첫 번째, 서로 다른, 서로 다른 세 실근. 자, 우리가 중근을 가지면 되겠니, 안 되겠니? 중근을 가지면 안 돼. 맞지? 중근이라는 건 중복된 두 근을 말하는 거야. 얘가 알파근을 가졌는데 얘도 알파근을 가지면 되겠어, 안 되겠어? 안 된단 말이야. 맞지, 얘들아? 그래서 중근 안 돼. 중근 X. 중근 X가 되는 거니까 중근이라는 거는 아, A 알파 제곱. 근이 되면 안 돼, 얘들아. B 알파 플러스 C가 영이 나오면 안 돼. 영이 나오면 알파라는 근을 가지면 안 돼. 왜? 중근 안 돼. 알파근 가지면 안 돼. 알파근 가지면은 안 돼. 이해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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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알파근 가지면 안 돼. 자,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또 서로 다른 두 실근 동시에, 동시에, 동시에 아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, 여기서 판별, 아니, 서로 다른 두 실근. 왜냐면은 근 하나 가졌고 여기도 근 하나 가져야 되는 거니까 동시에 판별식 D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커야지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. 뭐라고? 중근을 가지면 안 되고, 걔 하나 안 걔 하나? 얘가 알파근, 얘가 알파근을 가지면 안 되고. 됐어, 안 됐어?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지만 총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있다는 게 포인트야. 맞지? 그럼 선생님, 중근을 가질 때가 언제입니까? 중근을 가질 때. 이렇게 돼. 야, 이게 아까 알파근을 가졌다고 했지, 얘들아. 얘도 알파근을 가지면 중근을 가져, 안 가져? 갖는다는 거지, 얘들아. 맞지? 왜? 중근이라는 거는, 중근이라는 건 말 그대로 뭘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중복된 두 근을 말하는 거야. 아하, 중복된, 중복된 두 근을 말한다는 거 정도 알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, 얘들아. 됐다, 안 됐다? 됐다? 아, 중근이라는 거는 중복된 두 근. 그래서 여기서 알파근, 중근을 가져야 돼, 중근. 중근을 가져야 돼. 어떻게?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C가 영이라는 근을 갖거나 또는 요렇게 중근을 갖거나 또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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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 되시면은 우리가 중근을 갖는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그래서 중근을 가질 때가 저와 같은 모습이 된다는 거 정도 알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, 얘들아. 응, 응. 필기 한번 해볼까요? 그럼 거의 다 풀었죠? 개념 설명 붙이니까요. 자, 필기 한번 해보죠. 다 하셨, 다 썼어? 풀면 돼? 니들이 직접 풀어봐도 나쁘진 않아, 얘들아, 그치? 니들 직접 풀어봐도 나쁘진 않아. 뭐 다 설명했기 때문에 개념, 개념이 부족해서 틀렸다고 난 생각하고 각자 풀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산수가 안 되는 친구는 좀 보시는 것도 괜찮아. 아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을 갖기 때문에 우리가 계수를 쓸 필요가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. 자, 조립제법을 사용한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자, 마이너스 일이라는 조립제법을 한번 써보니까 아이고. 자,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야? 그렇지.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x 플러스 일이라는 근을 가졌고, 맞지 얘들아? 맞지? 그 다음에 우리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케이가 뭐가 되겠다? 영이 된다는 거를 우리 알 수가 있겠다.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 중근을 가질 때는 언제 중근을 갖는다고 했던 걸로 기억나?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을 가지고 있으니까 얘도 마이너스 일을 근을 가지면은 우리 학생 중근이 되는 거 보여? 중복된 두 근을 갖는 거 보이니? 맞지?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근을 갖는다는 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게 하는 걸 말하는 거 맞니 안 맞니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볼 거라고. 중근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일, 플러스 일, 마 삼 케이가 영 나오니까 근, 근이라는 건 대입시킬 때 영 나와야 돼. K는 바로 삼분의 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고. 됐지? 이거 돼요? 자기야? 자기야 돼야 안 돼? 이해됐어? 자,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건 뭐니? 여기에서 중근을 가질 때가 있는 거 보여 안 보여? 여기서 중근을 가지면 되겠지 얘들아? 맞지? 그래서 두 번째로 판별식 D가 B제곱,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바로 영 되는 걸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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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빠졌다. K 빠지면 안 되는데. 자, 사 에이씨가 영 되는 걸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니까 얘들아, K값은 뭐 나올 때야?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맞나? 맞지? 그래서 모든 K값의 합을 구하시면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알겠죠?
그래서 삼 차 방정식에서의 근의 개수. 야, 얘들아, 앞에서부터 꼼꼼하게 하는 수업도 할 거야, 얘들아. 앞에서부터 꼼꼼하게 다시 한번 다지는 수업도 할 거고요. 알겠죠? 이렇게 전반적인 문제풀이형 수업도 할 거고요. 야, 그것도 하라고 하시던데.